네, 제가 기존에 업로드했던 SM6 꿀매물 차량, 구독자분들 입장에서 이게 왜 메리트가 있고 정말 꿀매물인지를 설명을 해드렸는데 반응이 좋았습니다. 자, 오늘 보실 차량은요, 여러분들 그랜저 차량이라던가 K8 지금 신차로 알아보신 분들 계실 건데, 오늘 보실 차량 지금 연식이 1년 조금 지난 차량, 그리고 키로수가 2만 키로 초반대인데 가격이 출고 가격 대비해서 1200만 원이 감가가 됐습니다. 와, 4,980에서 1200만 원가량 감가가 된 오늘의 꿀매물 바로 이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함께 보실게요.
I'll never mistake the way you give me my faith. My body feels safe in your hands. Feel me fully face. I'm light as a feather, don't let me escape. The stars still remember the fall to our fate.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 진단평가사 중고차 전과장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보실 차량은요, 기아 자동차에서 준대형 세단의 위치를 잡고 있는 K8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좀 보시는 것처럼 강렬한 외관이 인상이 깊은데요. 여러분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의 꿀매물 메리트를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매물의 외판 상태 그리고 내관의 옵션 상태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얘기 들으면 진짜 신차 못 사요. <laughs> 왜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게 22년 5월에 출고한 23년형 모델이거든요. 그리고 키로수도 2만 킬로대, 2만 초반 킬로인데 지금 이 차량의 금액이 출고 가격 대비해서 1200만 원이 넘게 가격이 빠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님 만약에 1년 탔어요. 1년 탔는데 1년 넘게 탔는데 막 1000만 원, 1200만 원이 까져. 그러면 한 달에 시세가 100만 원씩 까졌다 보시면 돼요. 진짜 사실 수 있어요? 못 사요, 진짜. 진짜 이렇게 중고 감가가 심한 차량들은 여러분들 새 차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중고로 구매하시는 거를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차량의 스펙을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자, 이 차량은 기아 자동차 K8 3.5 GDI 사륜 플래티넘 사양이고요. 플래티넘 사양이기 때문에 옵션 사양이 가장 최고 사양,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추가 옵션 사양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마트 커넥터, 전자제어 서스펜션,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자, 이 선택 옵션 사양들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요, 일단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면은 전방 추돌 방지 기능, 스마트 크루즈가 가능합니다. Adaptive 기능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 편하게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거, 이 옵션 사양이 80만 원 들어가고요. 그다음 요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있고 없고 차이가 실내 승차감은 진짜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90만 원 상당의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옵션 사양은 제네시스에 들어가잖아요. 그 제네시스에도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는데 그거랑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마트 커넥트, 빌트인 캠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이렇게 선택 옵션만 하더라도 335만 원이에요. 여러분들한테 4,980만 원 차량의 요 출고 가격에 1,200만 원 감가된 3,750만 원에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laughs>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이 가격에도 반전이 있을 것 같죠? <laughs> 여러분 끝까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차량의 외관과 내관 함께 살펴보실게요. 자, 우선 전면부부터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정말 타이거 형상을 한 호랑이 같은 느낌의 정말 멋스러운 외관, 전면부를 보실 수가 있고요. 참 독특한 게 있다면은 제가 범퍼 쪽에 보시면은 라디에이터 그릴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릴이 한 범퍼와 하나로 통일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 차량, 지금 흰색 차량을 함께 보고 계신데요. 지금 이 차량은 보험 이력 사항이 하나도 없습니다. 도장, 도색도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자, 이거 어떻게 보면 수출업자가 제일 좋아할 만한 차량입니다. <laughs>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깔끔한 컨디션의 꿀매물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흰색, 도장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중고차 가끔 흰색 차 도장되어 있는 거 보시면은 바둑이 많이 보실 수가 있잖아요. 요거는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휠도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정말 많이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옆면을 좀 더 살펴보시면은요, 깔끔합니다. 썬팅도 고급스러운 재질로 들어가 있고요. 자, 차량의 후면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후면부도 강렬한 디자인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K8이 이제 풀 체인지가 된다고 하는데 예상도 보면은 정말 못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K8, 앞으로 많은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기존 K8을 많이 찾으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그 중에서도 꿀매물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세 비교 환영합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가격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트렁크도 함께 보실 건데요. 파워 전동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트렁크 공간도 정말 넓습니다. 여러분들 요 차 204나 9537 요 차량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반대쪽 외판 컨디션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콕 하나도 없이 깨끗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상태가 좋은데 신차 구매하실 건가요? 신차 가격 4,980만 원에서 1,200만 원이 감가가 된 무려 3,750만 원에 구매 가능한 K8 차량을 보고 계시고요. 옵션 사양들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겠지만 정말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일단 실내 함께 보실 건데요. 자, 실내 함께 보실게요. 일단 도어 쪽 한번 살펴보실까요? 도어 쪽에 와, 이렇게 나파 퀄팅 들어가 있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가죽 퀄팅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스피커도 큼지막합니다. 메모리 시트 옵션 사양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차량 상태, 실내 상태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깔끔합니다. 실내 블랙 시트로 되어 있고 블랙 나파 퀄팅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가죽 상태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핸들 옆쪽 살펴보시면은 전동 telescopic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내장재 보시면은요, K8 내장재가 정말 고급스러운데요. 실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량의 실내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2,500km 주행을 했고요. 연비는 9.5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자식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정말 이쁜 디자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전자식 계기판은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도 디자인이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노멀 그리고 스포츠를 키면은 이렇게 스포츠 형식의 디스플레이도 보실 수가 있고요. 스포츠 모드를 하면은 되게 독특하게도 요 시트가 스포츠 시트처럼 이렇게 감싸주는 것도 되게 재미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다음 계기판을 보시면은요, 자, 왼쪽 좌회전, 우회전 할 때 이렇게 옆에 카메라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면부 살펴보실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시보드 상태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ambient 이렇게 은은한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점점점점 저렇게 포인트가 들어간 부분이 실내 밤에 보시면은요, 정말 이쁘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외에도 옵션 사양으로 말씀드렸다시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살펴보시겠습니다. 일단 핸들이 전체적으로 멋스러운 디자인 보실 수가 있고요. Adaptive 기능이 있는 크루즈, 드라이브 와이즈가 선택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드라이브 와이즈, 그리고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핸들 리모컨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디스플레이가 옆에 보시는 계기판 클러스터랑 이렇게 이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널찍한 디스플레이. 자, 드라이브 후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후진을 넣게 되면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은요, 대형 세단 못지않은 옵션 사양들이 정말 가득 들어있는 그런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마트 버튼 시동, 그리고 가운데 버튼들도 멋스러운 디자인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옵션 사양으로 충전, 무선 충전, 이렇게 패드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기어봉 좀 살펴보시겠습니다. 기어봉 같은 경우에 이렇게 다이얼 형식으로 돌리는 형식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고차 보시면은 키가 한 개 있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페어 키까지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천장도 함께 살펴보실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천장 재질이 제네시스에 들어가는 고급 스웨이드 내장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멋스러운 실내 분위기 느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LED 터치 형식의 LED 룸 램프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빌트인 캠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의 블랙박스가 실제 차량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이렇게 들어갑니다. 하이패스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차량의 2열 공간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2열도 역시나 깔끔한 상태의 실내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2열 도어 쪽 보시면은 수동 커튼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에 요것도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2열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2열에 적용이 되어 있는 통풍 시트 거의 대형 풀옵션급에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이 차량에도 들어가 있다라는 거 강조드리면서 차량의 2열 공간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퀄팅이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실내 분위기가 좀 더 고급스러운 거 느끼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가죽 상태는 깔끔합니다. 신차급 컨디션. 여러분 신차급 컨디션이면서도 이 차량 보증기간이 전부 다 남아 있습니다. 엔진미션 5만 10만 킬로 외에도 일반 부품까지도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깔끔한 차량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고서 이렇게 테일 램프도 한번 보시는데요. 아마 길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크롬 몰딩부터 해가지고 테일 램프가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모습, 가운데 보시면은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아래 위 아래 위 해가지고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정말 멋스럽습니다. 지금 기아 엠블럼 <laughs> 정말 잘 변경했어요. 고급스러운 기아 엠블럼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전면부 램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래쪽에 주간 주행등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진짜 이 헤드램프 LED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날렵한 요 모습이 정말 멋스럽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이 이렇게 강렬한 느낌을 주는데 남성분들 진짜 그 구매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지금 꿀매물, 가성비 있는 매물을 같이 보고 계시니까 많은 문의 주세요. 네, 이렇게 K8 3.5 GDI 4륜 플래티넘 사양의 외관과 내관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가성비 있는 녀석으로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신차 가격 대비해가지고 정말 가격이 시원하게 빠진 차량이고요. 그 원래 K8이 그 정도 가격대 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정말 가격 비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현재 21년식, 22년식 요 정도 되는 차량이 저랑 가격을 좀 비슷하게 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이 차량은 제가 직접 가져온 차량이고 제가 저렴하게 가져온 만큼 구독자분들 한정해서 이렇게 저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가격 대비해서 1200만 원 빠졌다고 말씀드렸죠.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 원래 제가 3750만 원을 판매하려고 했어요. 지금 보이시나요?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3750. 보시면 3750 이렇게 적혀있죠. 3750에 판매를 하려고 구독자분들한테도 <laughs> 준비를 했는데 아쉽죠? 구독자분들한테는 50만 원 더 감가된 금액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제가 엔카나 다른 KB 차차차라든지 혹은 저희가 카매니저 딜러 전산에는 저희가 3,800, 3,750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한정 3,700에 드리고 있으니까 와, 이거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주세요. 연락 주시면 저 중고차 정과장이 받고 추후 스케줄 혹은 계신 곳으로 탁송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워낙 신차급 차량이기 때문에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구매하시게 되면 두 번째 차량 주인이 되는 이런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들을 탁송으로 받아보셔도 괜찮습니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잖아요. 구독자분들한테 좋은 차 많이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발로 뛰고 좋은 차 많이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빠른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시려면 꼭 눌러주셔야겠죠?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관심 가져주시면 더 열심히 노력하는 중고차 정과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
저희 중고차 딜러들끼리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진짜 SM6 르노 삼성 브랜드 신차로 구매하시는 분들, 혹은 기아 K9 신차로 구매하시는 분들 이해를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왜냐면 그만큼 감가폭이 크다 보니까 신차로 구매하고 나서 다음날 팔아도 가격이 쑥 빠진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정도 주행을 하다 팔려고 하면은 가격이 1,000만 원 뚝뚝, 뭐 K9 같은 거 2천만 원 뚝뚝 이렇게. 아우디 차량도 마찬가지죠. 그러다 보니까 중고 차량으로 가성비 있게 구매가 가능하신데, 오늘 보신 차량도 구독자분들께서 이 가성비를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신차 출고 가격 대비해서 정말 시원하게 빠진 금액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시겠죠? 그러지 않을까요?